아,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이러지요, 면허지. 이러면 안 돼요. 이러시면 안 돼요. 제발 좀 봐주세요, 봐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좀.
어, 웬일입니까? 여기 차박의 성지라고 막 장난 아니었던데 바로 그곳인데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캠핑카, 텐트, 차박, 주차 금지. 아, 뭘까요? 자, 뭘까요? 어, 이게 뭡니까? 어우, 대운데. 아우, 이게 뭡니까?
안녕하세요, 너티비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캠핑을 즐겨왔는데요. 많은 텐트 박음질과 카라반 그리고 캠핑카까지 전국 일주를 하며 방방곡곡 삼백여 개의 캠핑 장소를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 포스팅하다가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바꾸었는데요. 앞으로도 전국에 무료 입장이 가능한 캠핑 장소와 여행 장소를 올릴 예정입니다. 물론 구독은 무료입니다. 무료 여행 캠카에서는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 캠핑 장소라든가 여행 장소, 뭐 드라이브 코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지도 베이스로 뭐 확인이 가능하세요. 뭐 수도권이라든가 각 지역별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해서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검증된 것들만 등록이 돼요. 정말 좋은 무료 여행 장소를 정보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진정한 캠퍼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여행을 통해 힐링도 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슬기로운 문화여행을 만들어갑니다. 캠카.
안녕하세요, 너티비입니다. 드디어 낙지 금어기가 풀렸습니다. 이야, 싱싱한 낙지 잡아서 낙지 탕탕이 먹으러 가야 되겠죠? 그리고 새로운 차박 낚시 장소를 탐사하러 갑니다. 네, 좀 큰 고기 잡아갖고 회도 한번 떠먹으면 좋죠. 자, 해루질, 낚시, 차박 모두가 가능한 장소. 자, 함께 가보시죠. 이야, 조명 멋있습니다. 완전 맛있네요.
자, 미끼는 지렁이. 첫 캐스팅은 캐스팅. 조류는 거의 없네요. 물 흐름이. 지금 만조 타임에서 날물로 바뀌는 물돌이 타임인데 어, 물이 서 있어요. 조금 물이 흘러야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수심이 거의 한 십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수심 한 오 미터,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줬는데 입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한번 내려봐야 되겠네요. 아, 입질이 오는 거, 오, 깐딱깐딱한다, 깐딱깐딱, 어, 그래, 이야, 잔챙인가 본데요. 입질이 약네. 오, 쪽쪽쪽쪽 안 들어오고, 톡톡, 으쌰! 아이고, 씨. 뭡니까? 미끼 도둑인가 본데 또? 아, 다시 캐스팅. 어, 입질 바로 왔습니다. 입사슴 왔습니다. 왔습니다. 쏙쏙쏙 또 들어오다. 자! 아, 뭘까요? 자, 뭘까요? 미끼 도둑을 잡았습니다. 뭘까요? 미끼 도둑을 잡았습니다. 아, 올라오는 게 근데 묵직하지가 않은 거 보니까 노래미 같은데? 우르, 이 뭡니까? <laughs> 이게 뭡니까? <laughs> 아니, 왜 찌가 쑥 들어왔는데 저게 나오지? <laughs> 진짜. 아니, 얘가 입질을 했단 말이야 지금? 조류가 흐르면서 얘가 입질을 하네. 아, 바닥을 완전히 찍었나 보네. 조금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 세상에. 와, 입질은 죽였는데 어떻게 이게 올라오죠? 이제 조류가 좀 흐르나 봅니다. 자, 조금 올렸어. 네, 이제 조류가 좀 흐르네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조류가 흐릅니다. 자, 이제 물돌이 타임 됐고요. 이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우와, 너울 밀려옵니다. 오, 자동으로 <laughs> 견제가 되겠네요. 뭡니까? 이거 뭡니까? 아이고야, 미끼 도둑을 잡았습니다. <laughs> 이야, 나 이렇게 작은 애락은 처음 봤네. 세상에, 열쇠가루보다 더 조그마네. 이야, 지보다 큰 오, 지렁이를 더 이렇게 야금야금 먹었네. 야, 어제 시방에서는 그래도 이십오 센티미터 나왔는데 이건 뭐냐? 오 센티미터네, 오 센티미터. <laughs> 세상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아이고, 씨. 너무합니다, 여기. 자, 가라. 자, 고기가 있긴 있었네요. 자, 요번엔 좀 큰 걸로 오기 바랍니다. 캐스팅. 아, 아까는 물이 안 흐르더니 물이 지금 흐르니까 완전 고속도로처럼 흐릅니다. 아, <laughs> 찌낚시 불가네, 여기. 아, 위치를 바꿔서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낮에는 낚시가 안 되나 봅니다. 해지고 이따가 간조 타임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어휴, 에럭 한 마리도 안 나오네. 아, 덥다 더워.
일 차전 깡! <laughs> 야, 요즘 물이 갑자기 뜨거워서 그런지 더워져서 그런지 아, 물고기들이 입질을 안 하네요. 아, 야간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전 야간, 네, 포인트 이동합니다. 어, 웬일입니까? 여기 차박의 성지라고 막 장난 아니었던데 바로 그곳인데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오, 야, 이것 때문에 그런가 보네요. 와, 캠핑카, 텐트, 차박 주차 금지, 영목마을 주민 일동. 아하. 아, 그리고 여기 뭐 하나 또 붙여놨는데요. 어허, 이건 뭘까요? 아, 어항구역 내 금지 행위, 단속 안내, 어항 내 음식물 상품 판매 행위, 차량 텐트 이용한 캠핑 취사, 주차 레저보트 등 어항 내 이동 방해. 야, 금지했네요. 구월 달에 주차 금지법 발효 전에도 이렇게 벌써 어, 금지한다고 적어놨네요. 야, <laughs> 어쩐지 차들이 하나도 없네요. 와, 이제 어, 이런 그 불법 캠핑하지 마시고 합법적으로 캠핑장 예약하고 가셔서 살림살이 다 꺼내놓고 편안한 캠핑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차장이 아닌 곳에서 어, 노지 캠핑 하실 때는 스텔스 캠핑, 네, 기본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 바로 옆은 이제 영당이라고 하는 이 주차장들은 전부 다 이제 캠핑 금지로 바뀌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주차만 하시고 편안하게 동네 주민들한테 피해 안 주고 타 관광객처럼 네, 똑같이 행동하시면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그리고 먹거리 쌓아서 쓰레기만 버리지 마시고 여기 현, 먹거리는 꼭 현지 조달 하시면은 어, 마을 사람들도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하겠죠. <laughs> 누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먹거리 현지 조달, 스텔스 캠핑, 예, 요것만 지켜주시면 우리의 소중한 노지들이 없어지지 않고 많이 생겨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꼭 지켜주세요.
네, 해가 졌습니다. 자, 이 차전 돌입합니다. 어휴, 해가 많이 길어졌네요. 이야, 여덟 시가 넘었는데도 아직 밝습니다.
오늘도 이 프로와 함께 합니다. 아, 이 프로는 해루질을 노리고 저는 낚시로 우럭, 강어를 노려보겠습니다. 아, 물론 해루질 이 프로는 두 종류 이 프로이기 때문에 낙지를 노려보겠습니다. 해루질 장비가 나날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laughs> 랜턴에 반신장화에 집게에, 야, 모든 레저가 그렇지만 장비는 계속 업그레이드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눈이 점점 높아지는 거죠? 아, 뭐가 나오나요? 아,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네, 일단 집어등을 먼저 켜줍니다. 예, 이 프로 열심히 해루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기 해루질 양식장인데 다 나가라고 해서 싸우고 난리네, 저. 아하, 참.
여기 면허지요, 면허지. 면허지요, 면허지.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된다고요. 붙여놨어요. 유어장 다 붙여놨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제발 좀 봐주세요. 봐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좀.
아이고, 해루질도 힘든다, 힘들어. 어, 이게 뭡니까? 어우, 대운데. 아우, 이게 뭡니까? 아우, 지구를 잡았어. <laughs> 아, 온통 바닥에 통발을 걸어놔 가지고 낚시를 못합니다. 던지는 족지에 다 걸려버리네요. <laughs> 이제 여기는 낚시는 못할 것 같네요. 아, 낙지를 잡으려고 통발을 전체 다 거의 막 빼백하게 전부 통발을 해놨나 봐요. 에, 이제 다른 해루질 장소를 찾아야 되겠네요. 오늘은 어떻게 낙지가 없나 보네요. 조과. 유, 소라만 잔뜩 잡으셨네요. 조개는 잡으시면 안 됩니다. 와, 오늘 낚시는 못해도 오, 소라가 수확량이 좀 좋네요. 좋습니다. 오늘의 조과는 어떻게 될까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작은 거 한 삼십 개는 놔준 것 같아요. 이야, 그래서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아, 낙지는 오늘 <laughs> 못했지만 대신 소라로 맛있는 요리를 해 먹겠습니다. 네, 칫솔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자, 깨끗이 뜨거운 물로 한번 데쳐가지고, 자, 내장 빼고 소라만 딱 손질을 할게요. 네, 잘라줍니다. 우와, 진짜 크네. 우와, 좋습니다. 완전 좋습니다. 푸짐한데요. 와우. 완성. 이야, 오늘 소라가 아주 실한데요. 와, 완전 맛있겠습니다. 자, 자, 소라가, 와, 완전 실해요. 우와,
이거는 뭐 이만하네. 우와, 완전 맛있겠죠? 자, 먼저 한입 하세요. 먼저 한입 하세요. 자, 먼저 한입 하세요. 야, 맛있겠죠? 와, 자, 내가, 제가 맛을 평가해 보겠습니다. 와우. 음, 음, 우와. 쫀득쫀득하니, 와, 식감 장난 아닌데요? 우와. 술이 빠지면 섭하죠? 여러분도 잡아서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바로 잡아서 바로 먹는다. 자급자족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